자, 안녕하세요. 장수TV입니다. 자, 장수TV가 간다. 자, 오늘은 용인에 있는 김미화 마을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또 곁에 이렇게 이쁜 미인 우리 소라 씨와 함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 자, 소라 씨.
안녕하세요.
자, 함께.
아, 네.
자, 우리 들어가시죠.
네.
음, 자, 구경 한번 합시다. 들어가는 게 예사롭지 않네. 이 꽃들이, 야, 꽃들이 또 우리를 또 반겨주네요.
네, 정원이 너무 예뻐요.
와.
이거를 직접 꾸미셨다 그러시더라고요.
어, 나- 나 이따가 한번 어, 직접 우리 김미화 씨 만나, 만나 가지고, 어, 이, 여기 어떤 곳인지, 그건 우리 우리 소개 받도록 하고, 야, 여기는 보니까 김미화 코다리라고 또 있네.
네네. 네네. 네. 네, 그러네요.
아, 야, 이 정원이 이거 장난이 아니야. 이게 보니까. 아이고, 장미꽃이, 가만있어 봐. 이, 이 장미꽃이 우리 소라 씨 닮은 것 같아.
아하하하.
응?
감사합니다.
어, 이거, 이거, 너 얼굴하고 한번 비교 한번 해봐요.
어, 너무 예쁘네요. 감사합니다.
예.
아, 너무 예뻐요.
어, 야, 오늘은 하늘도 너무 이쁘다.
예, 정원이 진짜. 네.
아이고 선배님.
아이고, 야, 야, 직접 우리 김미화 씨 만나니까, 야, 아니, 너무 미인이야, 근데.
아 선배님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네 잘 오셨어요. 안녕하십니까 후배님. 아이고 아이고 무슨 말씀을요. 아, 저기 저희 남편이고요.
아, 여기 누구?
전직 교수 셰프입니다 지금.
아이고, 아이고, 교수님 반갑습니다.
예, 예, 아, 예, 예. 아니, 저 이제 셰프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전직은 아니지 명예 명예
전직 교수, 아, 명예교수
아,
교수니까.
전직이 아니에요.
자, 여기는 가수 소라 씨.
아이고 네 선배님. 네 우리 소라님 이리 오십시오 이리
예, 예.
네,
예.
오십시오.
감사합니다.
꽃이 예쁠 때 잘 오셨어요.
예, 아이고.
이거 다 제가 제가 가꾸는 거예요.
직접.
네, 네.
야.
저, 저 뒤에 저기는 그 칼라 조팝이라고 그 위에, 위에 지금 꽃이 피는 제일 예쁜 시기예요.
네.
여기 올라가 보시자고요.
네.
여기가 이제 공연장이고요, 주로.
아,
작은 공연할 때는 이렇게. 저 벽을 다 진짜 병국처럼 덮었잖아요.
아하. 네.
네.
거기다가 김미화 닮은 장미. 어? 여기 이, 이게 김미화인지 장미인지 모르시겠죠?
네.
향기도 너무 좋아요.
예, 우리 후배님도 아름다우셔가지고.
네. 아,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저는 실제 우리 처음 뵙잖아요.
네, 네. 네, 네.
우리 방송에서 봤고, 뭐 저도 뭐 영화 스크린이나 뭐 방송 봤겠지만.
네. 예, 예, 네.
근데 직접 오늘 이렇게 뵈니까, 야, 정말 저희가 친 누이 같고,
네. 조그만 아주머니.
화장도 안 하신 것 같아.
네, 화장도 못했어요, 오늘.
근데 너무 소탈하시고, 야, 어떻게 이렇게 마음도 그렇게 이쁘죠?
감사합니다.
어. 아니, 정말, 너, 너무 깜짝 놀랐어, 진짜. 아니, 그, 그 방송에서 봐가지고, 야, 뭐, 굉장히 화려하고, 이렇게 어떻게 했는데, 너무 정말,
고맙습니다. 네, 네. 네. 예, 예.
못생기고 화려한 걸로 알고 있죠, 사람. 못생기고.
어, 아니, 그, 너무 미인이고,
아니 근데 오늘 이렇게 저희 집 찾아주셨는데 너무 길에 서서 이러시는 것 같은데 들어가시면 제가 코다리 맛있게 해드리겠습니다.
예.
네, 선배님 들어가시죠.
그래, 예, 예.
네, 서방님 잘 볶아주십시오.
예. 아, 들어가죠. 예.
네. 자, 선배님 어떻게 드시는 거냐면 제가 쓸어드릴게요.
네.
이게 시래기인데요.
어, 어, 시래기.
시래기 맛 기똥차입니다.
어.
그럼 이 시래기는,
시래기를 제가 잘, 잘 삶아가지고 엄청 맛있어요.
아, 직접 이, 이것도 미화 씨가,
네, 네, 네. 자, 아까 그 교수 셰프가
아,
시래기는 제가 하고 어서 오세요.
음, 야, 어,
네, 이렇게 뼈를 바르셔가지고 이게 이제 기똥차게 맛있습니다, 진짜로.
아,
떡도 맛있고 코다리도 맛있고 오시는 손님들이 진짜 좋아하셔요. 네.
음.
자, 코다리 지- 지금 김에다가 한번 올려보세요.
제가 이, 이 코다리, 예, 먹을 줄 압니다.
네네, 좋아하세요? 네, 이렇게 해서 밥도 조금 드시고요.
예, 내가 알아.
그 콩나물 좀 드시고 요거 청양고추예요.
콩 넣고, 오케이.
요 청양고추도 매운 거 여기 있어요. 여기 넣었어요, 제가.
아, 넣구나.
네, 코다리 넣었습니다. 그다음에 시래기도
넣고, 시래기도 좀 넣고.
좀 넣고 이제 드셔보세요. 밥도 조금 아주 김밥 싸듯이 조금.
자, 소라 씨도 한번 먹어봐.
우리 소라님도
네네네. 네네.
자,
소라님도 빨리 김을 놓으세요.
어, 향이 너무 맛있어요.
네, 김 놓으세요 하나.
야, 이게,
네네. 감사합니다.
자,
어, 감사합니다.
네, 자, 밥 넣고 시래기 넣고.
네.
음, 네. 우리 선배님이 어떠신지.
음,
네, 코다리가 진짜 맛있고.
저는 매운 걸 좋아해서 고추를 하나
네, 네, 네.
여기
올리겠습니다.
코다리를 굉장히 많이 먹어, 먹어봤어.
어.
특히 우리 이 광명시에 이 코다리 한 대가 많아. 많은데,
음.
이 코다리를 먹어보니까, 코다리가 이거 탱탱하다고 그러나? 음.
네, 네. 그 단맛이 느껴지죠?
어.
예, 그 고유의 맛이 그대로 있는 좋은 코다리.
야, 이 코다리는 제일인 것 같아.
씹을수록 고소해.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드십시오.
어.
역시 맛있어요.
선배님 떡도 드시고.
너무 맛있어요.
그래요? 소라님 어때요?
어.
예, 너무 맛있어요.
코다리 좋아하세요?
예.
이거 먹어봐.
네.
어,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코다리인데,
네, 진짜예요?
음.
그럼 많이 드시고 가세요.
네네. 아, 진짜 맛있어요.
난 진짜 코, 코다리 나 진짜 좋아해.
같이 좀 드셔야 될 것 같아요.
아니, 요 콩나물 해서
어.
네네.
드세요. 콩나물도 올리시고 회장님하고 해서 자, 자.
예. 예, 가르쳐 주신 대로 제가 예,
예, 떡도
야.
먹겠습니다.
떡도 드시고 떡도 맛있습니다.
네네.
떡도.
제가 잘라
아, 떡도 넣나?
네, 네, 떡도 그냥
드리겠습니다.
음.
드세요. 떡도.
자,
와, 역시
너무 맛있어요.
틀린 건 내가 먹어야지.
음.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요.
어, 아, 진짜 이거.
네, 뭐, 뭐, 지금 촬영을 한다고 그래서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오시는 손님들이 다 만족해.
맞아.
매운맛도 청양고추로만 매운맛 해가지고 맛있고, 맛있게 드십시오.
이야, 음. 예, 그래요.
네, 감사합니다.
예.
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제가, 선생님, 제가 코다리 엄청 좋아하는데요.
음.
진짜 이 청양고추하고 곁들여서 시래기죠? 시래기랑 코다리랑 해서 이렇게 먹으니까, 네, 진짜 집 나간 입맛을 예, 찾아주는 것 같이 너무 맛있네요.
어, 음. 이거 콩나물도 넣고. 음, 아니, 코다리, 뭐, 콩, 콩나물도 넣고.
네, 네, 예, 알겠습니다. 어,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꼭 한번 들려주세요. <laughs> 네.
밥도 좀 넣고. 나는 정말, 내가 이, 나는 이틀에 한 번씩 내가 코다리 먹어, 동네에서.
어, 선생님 진짜 맛있으신가 봐. 네, 네,
근데, 이렇게 코다리가 맛있는 건 여기가 제일인 것 같아.
네, 네.
지금 내가 먹어본 바야, 아마.
가게를 들어오면서부터 벌써 맛있는 냄새가 계속 나더라고요.
그리고 딱 보니까
근데, 예,
이게 주인 따라가거든.
네네네.
그 김마, 김미화 씨가
네,
우리가 방송에서 보는 그, 그 이미지가 아니야.
네,
딱 보니까 정말 사람 냄새가 나고 너무 좋다 그러잖아요.
네네. 네, 그러신 것 같아요.
와, 정말 내, 내 그 누이 같더라고.
네.
야
인상도 너무, 어, 선생님 진짜 맛있으신가 봐.
내가 이, 나는 이틀에 한 번씩 내가 코다리 먹어, 동네에서.
네, 네,
근데 이렇게 코다리가 맛있는 건 여기가 제일인 것 같아.
네, 네.
지금 내가 먹어본 바야, 아마.
저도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야, 이 코다리가 정말,
음,
이거 술 하시는 분들, 이 술안주가 딱 이 코다리는.
예. 여기 보니까 막걸리 있던데 막걸리에 딱일 것 같아요.
음. 맞아, 여기 보니까 장정구 챔피언 막걸리 여기 있어요.
음, 네. 음, 어, 진짜 맛있어요.
야, 이따가 맛 한번 봐야 되겠어.
예. 네.